예, 알겠습니다. 이번에 8.15 이제 그 사면 관련해 가지고 이제 윤미향 대표님이 마침내 사면이 됐습니다.
네. 네. 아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죠.
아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니 그 1심에 무죄였는데 2심에 유죄로 바꾼 그 마용주 그놈, 그게 이제 그거예요.
마영주. 예.
이제 검찰놈들이 1억을 횡령했다는 거예요. 윤미향 대표님이.
예, 예.
일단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그래서 막 다 정리를 했어요.
네.
정리를 해보니까는 다 영수증이 증빙이 되는데 영수증 증빙이 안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영수증이 없는.
아주 오래된 거. 그렇죠.
예.
그게 이제 한 1,700만 원 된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분이 그동안 자기가 강연해가지고 후원한 게 <laughs> 1억이라는 거예요. 아니 1,700만 원 영수증 없는 거, 그래 그걸 횡령했다 칩시다 진짜.
네. 어.
1,700만 원 횡령하고 1억을 기부를 해?
아이, 아니 그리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 1,700만 원짜리 영수증이 없다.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횡령범이 있습니까 진짜. 네네. 예.
그 당시에 시민단체들이 회계 개념이 없을 때 활동을 하셨던 쪽이잖아요.
예. 네.
옛날에는 지금처럼 엄격하게 회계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대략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좀 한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 윤미향 쪽은 다 잘한 편이에요.
네.
제가 볼 때. 그 정도 영수증을 다 갖고 있었다면.
네. <laughs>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사실은.
예. 근데 설사 영수증이 없다고 쳐요. 그거 잊어버렸다고 쳐요.
예.
근데 그게 횡령의 증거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영수증이 없으면 횡령일 수도 있다라고 의심을 할 수 있는데 검찰이. 그럼 자기네가 그걸 증명을 해야죠.
네네.
횡령했다는 걸.
네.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영수증이 없으니까 횡령이야.
<laughs> 아하. 횡령이다 그런 식으로.
횡령이 아니란 걸 네가 증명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한 거란 말이에요.
네. 예.
이거 무죄 추정의 원칙에서도 어긋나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억지 판결이고 그야말로 마녀 사냥식 표적 공격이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윤미향 의원은 진짜로 죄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마녀 사냥을 당하고 조리돌림을 당한 그야말로 피해자 중에 피해자죠.
네. 참. 네. 아 근데 이번에 뭐 천하람이랑 뭐 이놈들 뭐 주진우나 이놈들 하는 말 들어보니까 뭐 이런 거는 마치 뭐 8.15 때 이완용을 사면해 주는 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지들이 이완용인데.
그렇죠. 8.15 때 독립운동가를 감옥에서 풀어주는 것에 비견할 수는 있겠죠.
네. <laughs> 네, 좋네요.
<clears throat> 예.
좀 그런 거죠 이게 지금.
예.
아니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좀 돌이켜 보면요. 그러니까 윤미향 의원을 이렇게 공격하는 거 이게 사실 얘들이 목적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찍어서 공격한 거죠.
찍어서 공격한 거죠.
쉽게 말하면 눈엣가시였던 거예요.
아하.
눈엣가시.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한일 군사동맹을 추진해야 되는데 한국인들의 이 반일 감정이 문제인 거예요.
네. 맺어야 되는데. 네.
그리고 이 반일 감정에 중심 인물 중에 하나가 윤미향이라고 본 거죠. 윤미향 전 의원.
네.
그러니까 윤미향 대표가 끊임없이 위안부 문제를 제기하면서 일본의 과거사 문제를 건드리고, 예, 그런 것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일본에 대해서 안 좋은 식의 인식을 가질 수밖에 없고 반일 감정이 심할 수밖에 없고 한일 관계가 막힐 수밖에 없다.
네. 소녀상 건립하고. 네. 예. 예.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눈엣가시였던 거예요.
예.
윤미향은.
아하.
일본 극우한테도 똑같아요.
예.
일본 극우 세력한테도. 그러니까 윤미향 대표에 대한 이 제거 공작은 미국, 일본의 극우 세력들, 그러니까 미국 지배층과 일본의 극우 세력들, 군국주의 세력들, 그리고 국내의 이제 그 똘마니들 이 합작해서 벌인
네네. 네. 아, 그러니까 국정원까지 나서 가지고 일본에다가 그 저 빤스까지 내려보라고 막 그렇게까지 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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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하게 국내 정적 탄압을 좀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와, 네. 네네.
이거는 그러니까 외국 세력까지 개입해서 제거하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와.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은 한미일이 군사동맹을 맺기 위해서 앞에 있는 그 장애물을 치운 셈인데 말하자면 윤미향 의원 한 사람에게 한미일이 동시에 공격한 꼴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휴, 이거는 한 개인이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그렇죠. <laughs> 아, 그걸 버텨내고선 지금 사면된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이죠.
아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굉장히 힘들어하셨어요, 사실.
아, 쟤네들은 사실 노무현 대통령처럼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조국 장관이나 윤미향, 이재명 이 세 사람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처럼 자살해라 빨리.
그렇게 맞습니다. 거의 그렇게 몰아갔던 거죠. 예, 맞습니다.
와, 네. 사실 이게 또 윤석열 검찰 일당들이 벌인 짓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 주진우 같은 놈들은 입을 쳐 닫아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 윤석열이 그 집행자였던 거죠.
네.
미국과 일본의 명령을 들어서 윤미향을 제거하는 쉽게 얘기하면 사형 집행인 역할을 맡았던 것이죠.
예. 네. 망나니들이었네요, 앞에서.
예. 그런 점에서 본다면 윤미향 대표 건은 그야말로 국제 문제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예, 이건 국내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최근에 이거 뭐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또 여론을 뭐 엄청 조리돌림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조리돌림을 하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 그 옆에서 <laughs> 얘기 좀 해주세요. 야, 1,700만 원 횡령하고 1억 기부한 사람이 어디냐 도대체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 진짜.
일단 횡령이 없어요.
네, 횡령 자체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없어요. 예.
네. 지금 이게 근데 이제 결국은 윤미향 의원을 마녀로 만들고 결국은 지금 한미일 군사동맹이 아주 버젓이 아주 자연스럽게 지금 뭐 이번에 훈련 이번 달에 할 거 다음 달로 미룬다는데 다음 달에 그 프리덤 엣지 훈련이 있습니다.
추진됐죠. 네. 그때 일본이 네, 한미일 연합훈련이죠.
이게 한미일 훈련이에요.
상상도 과거엔 못했던
이게 일본이랑 왜 훈련을 합니까?
이 윤미향 대표를 제거한 그 덕이에요.
그냥 남아 있었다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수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본보기를 보인 거예요.
아, 정말. 네.
우리가 추진하려고 하고 하면 한미일 군사동맹을 방해하는 자, 걸림돌이 되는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라.
어떻게 되는지 봐라.
이런 거죠.
아니 진짜 저는 윤석열 일당, 윤석열, 김건희, 뭐 주진우, 지금 얘기하는 천하람 이런 놈들이 윤미향 의원처럼 뭐 1년만 살아보라고 해도 못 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진짜 헌신하면서 자기 돈 다 꼬라박아가면서 어디 감히 참 이런.
비교할 수가 없죠. 살아온 인생 자체가.
그러니까요. 네. 지네들 뭐 지금 돈 주진우도 지 딸인가 자식한테 돈 엄청 해놨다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수억인가 수십억인가 해놨다는 것 같은데.
사실 위안부 문제는 윤미향 대표가 없었다면, 전 의원이 없었다면 이거 국제 문제가 될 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예.
1등 공신입니다. 전 세계 일본의 전쟁 범죄를 알리고 일본의 사죄를 촉구하게 만든 그런 혁혁한 공로를 세운 활동가입니다.
아. 네. 어우, 선생님 그 말씀하시니까 막 제가 다 울컥하네요.
예.
제가 당사자가 아닌데도.
네네.
네.
얼마나 큰 일을 한 오랜 기간에 걸쳐서 모든 걸 다 바쳐서 헌신한 사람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하고 지네를 비교한다?
참, 진짜.
간염 그 수계가 <laughs> 주진우.
간염수계요? 간염수계는 군대도 안 간 놈이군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놈.
그러니까요.
야, 이.
술 좋아하는 간염자 보균자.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게 참 진짜 지금 어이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라도 좀 이 사면이 정말 너무 잘된 일이고요. 이제는 정말 검찰들에 의해서 휘둘러졌던 이 소위 말하는 공정이라고 하는 탈을 쓴 이 못된 칼로 이제 쓰러지게 했던 모든 사람들을 다 복원시켜야죠, 선생님.
네. 이번에 그 윤석열 정권에 의해서 그 억울하게 탄압당했던 피해자들인 노동자들, 특히 건설노조 노동자들 다 사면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야,
당연히 됐어야 될 일인데 참 격세지감을 느끼고,
정말 그 양회동 열사 그분께서 예, 분신까지 하셨죠.
네, 분신까지 하셨죠. 네.
건폭이라고 그랬거든요. 윤석열이 건폭.
예, 거의 깡패로 몰아갔잖아요, 건설노조를.
예. 지가 조폭이면서.
예, 참 그런 거 보면은 어쨌든 이번에 그렇게 희생당한 많은 분들이 사면 복권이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네네네. 아, 참 다행입니다. 그 참 양회동 열사께서 촛불행동 회원이기도 하셨고요.
아, 네, 그렇죠.
반드시 윤석열을 끌어내려달라고 하셨는데 그 좀 한이 좀 풀린 것 같아가지고 좀 다행입니다.